할렐루야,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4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슬기로운 묵상생활로 오늘도 여러분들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 나누기 전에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4월 9일부터 나오시던 곽준호 집사님, 박수옥 집사님 지난주에 등록하셨습니다. 대구 동신교회 다니셨는데요. 교회 근처 누림타운으로 이사 오시면서 우리 교회에 등록하시게 되셨답니다. 7구역이고요. 샬롬의 소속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귀하게 교제 나누시면서 함께 신앙생활 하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새가족 심방은 5월 달에 할 것 같은데요. 귀가정을 많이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요, 또 새가족 등록하신 분이 계셨죠? 서정훈 성도님, 지난주에 장염으로 입원까지 했었답니다. 근데 회복이 되었으니까 여러분들 축복하시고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는 토요일에 새가족 심방이 있겠습니다. 2구역 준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슬기로운 묵상생활 시즌4 306번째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요, 유지하기입니다. 함께 부를 찬송가는 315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2절로 14절 말씀입니다. 개역 개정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묵상입니다. 여러분들 치아 교정 해보신 분들 있으십니까? 요즘 깔끔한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또 원활한 음식 섭취를 위해서 치아 교정을 하곤 합니다. 보통 한 2, 3년 정도 걸린다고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 2, 3년이 지난 다음에도 유지 장치를 해서 교정 치료한 것을 잘 유지해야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요, 치아가 원래 자리로 돌아가려는 재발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이처럼 과거로 회귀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는 어디로 갑니까? 곧바로 본인들이 원래 있었던, 원래 살았던, 일했던 곳 갈릴리로 돌아갔습니다. 그곳에서 그 전에 했던 고기잡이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이후 모여서 기도하는 중에 성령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은 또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죄악된 삶이 익숙합니다. 죄 짓고 사는 게 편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주님으로 인해 변화되었다 할지라도 죄된 세상으로 돌아가려는 그런 속성이 있는 것입니다. 죄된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고 신앙의 삶을 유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것이고 또 성령 체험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면 신앙의 삶을 우리는 온전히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여러분들 꼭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귀하게 얻은 그 신앙의 삶을 잘 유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일 성수도 한번 쉬게 되면 계속 쉬고 싶습니다. 그래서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심으로 승리하시는 그런 복된 신앙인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저희들 위로해 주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여 승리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